자, 건뚱이 이번 주 말씀드린 대로 6곡밖에 분위기 있는 곡 6곡밖에 선곡을 못해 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에는 9곡을 선곡해 드리기 위해서 가수 특집편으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자, 첫 번째 가수, 암투병을 하시면서 제2의 음악 인생을 펼치고 계시는 암투병을 이겨내고 가수 윤도현님의 사랑투입니다. 너무 너무 들으면 좋습니다. 건뚱이가 지금 듣다가 지금 바로 접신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두 번째 곡은 윤도현님의 사랑했나 봐입니다. 이 노래는 건뚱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드라마 사랑하는 운동화에도 나오는 노래입니다. 예. 그리고 그 다음 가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그 다음 가수는 저기 이문세님 되겠습니다. 마삼 트리오의 한 분이신 이문세님의 첫 번째 곡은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. 건뚱이의 예전 노래방 18번 곡인 이문세님의 소녀. 두 번째 곡은 두구두구두구 굿바이 하면 말없이 떠나가 버린 고운님의 모습이 날마다 아침 햇살 느낌 아시죠? 두 번째 곡은 이문세님의 굿바이. 자, 그러면 네 곡 선곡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 가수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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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진섭님입니다. 아, 한 획을 그으신 분이죠. 변진섭님의 어쩌면 처음 그대 시간이 멈춘 듯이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변진섭님의 첫 번째 곡 숙녀에게. 그 다음에 열린 공간 속을 가르며 달려가는 자동차와 두 번째 곡 변진섭님의 새들처럼. 그러면 지금 6곡 선곡이 끝났습니다. 마지막 세 곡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, 예, 바로 원래 조씨가 조가가 노래 잘 부르는 분들이 많습니다. 나머지 세 곡은 조가님들의 노래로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조하문님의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좋았는데, 조하문님의 같은 하늘 아래. 그 다음에 조규만님의 다줄 햇빛 속으로, 영화 아니다 드라마 차태현, 아 잠깐만, 차태현, 장현, 그 다음에 김하늘, 그 다음 김현주 주연의 드라마 햇빛 속으로의 OST 조규만님의 다 줄 거야. 마지막 곡은 조정현님의 그 아픔까지 사랑한 거야로 총 9곡 선곡을 숨가쁘게 마치면서, 자, 다음 주에 또 다음 주에는 신나는 노래로 한번 다시 한번 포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즐감하시고 이번 주 제가 거뚜기가 공사가 다 망해서 약간 약속이 조금 삐끗했는데 다음 주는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매일매일 한번 선곡을 세 곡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거뚜기 다음 주에 야심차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I'll be back.